야송. 근데 또 혹시 모르니까 인트로 찍어놓을까? 그래야겠다. <laughs> 가능. <laughs> 뭐야? 자, 오늘 할 것은 야스오고요.
죽음은 바람과 같지.
포베님과 듀오 플레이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내 곁에 있으니.
오늘 보여드릴 챔피언은 미드 야스오고요. 이거 솔직히 잘 모르겠어. 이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챔피언마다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이걸로 들게요. 무난한 룬 이거니까. 룬은 요렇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폭갈 야스오에서 조금 더 변형된 템트리를 보여드릴 거예요. 제보받은 템트리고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죠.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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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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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전판은 진짜 억울하게 못 컸자. 아니, 못 큰 것까지는 아니야. 제 팀 중에선 제일 잘 컸는데 <laughs> 전판은 좀 억울하게 말려가지고 이번 판은 안 억울하게 캐리하겠습니다. 상대를 보니까 룰루네요. 치속 룰루? 괴물 같은 거라네. 일단 상대팀에 룰루가 있다. 너무 힘들어요. 4-3입니다. 상대 4-3 치속 룰루. 카밀도 있고 룰루도 있고 난리 났네. 이 판 야스오 할 거 없다. 이 판은 그냥 적당히 똥 싸고 앞에 걸로 쓰자. <laughs> 이 판은 적당히 똥 싸자. 어떤 영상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이 판 라인전 답답하면 짜증낼 거거든요. 그럼 앞에 걸로 씁시다. 자, 스타트템은 도란검, 포션, 와드.
끝까지 간다.
아, 룰루라니 진짜 짜증 터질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역겨운 픽을 할 수가 있죠? 너무 싫어요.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일단 인베 방어해줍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샤코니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샤코는 인베를 봐줘야 돼. <laughs> 풀 뜯는 샤코. 풀 뜯는 샤코. <laughs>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거기 좀 위험하지 않니? 랭크였으면은 100% 있다. 아, 이거 칼날부리 스타트를 하는구나. 아, 이거 한 대 leash 해주고 갑시다. 아, 이 미드 카밀이네?
ip사귀는 있기 마련인가?
더 역하네요. 너무 역해. 반월참으로 먹을 거 아니야. 피해주고.
죄인은
퍼스트 블러드.
얘는 라인 무조건 당기고 hugging하고 있어야 돼요. 그게 답이야. 선 2레벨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봅시다. 오케이. 이득 받고. 지금도 이득 보는 턴이죠? 저쪽도 전복자. 포션 먼저 빼긴 했어요. 자, 여기서가 문제인데 이제 3렙 구간에 제가 맞아야 돼. 아직 벽타기 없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블 킬.
여기서 라인을 빨리 밀어내야 돼. 됐습니다. 와우. 이러면 그 절반을 이겼어요. 이렇게까지만 하면 나쁘진 않아요. 그 다음에 카미 같은 경우에 이제 라인 미는 속도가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이 라인 빨리 못 밉니다. 도란검 사서 라인전 이득을 볼게요.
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만들고 갈라 했는데 이제 밀리는 라인이라서 밀어야 되거든요. 카밀이 이제 쉰 전까지는 라인 미는 속도가 느려. 자, 그러면 라인 이득을 볼 수 있죠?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군.
이제 하나 정도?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정글. 야! 잠깐만요! 이걸 이렇게 파고 들어와? 인파이터인데? 갑자기? 우리 미니언들? 와드.
멍청한 내 약도 없지.
미니언 좀 모았고. 이렇게 미니언을 모아서 꼬라박고 또 집 가고 템 벌리고. 그게 필요해요. 로밍도 못 가고 라인만 받아먹게. 너무 안 좋다. 나이스. <laughs> 뭐야 이건. 아, 근데 라인이 타긴 타는데 경치 줘봐. 오케이, 했어. 이 정도로 만족해요. 카밀 상대로 라인전에서 일단 뭐 하려고 하지마.
내가 누군지
자, 첫 템은 광전사, 그 다음 150 포션, 핑와까지 구매할게요. 조금 불쌍한 라인 되는데, 텔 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이득이지. 좋아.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법.
한번 봐주러 갈까요? 일단은 당겨지는 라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야, 이 판은 전판보다 더 지루한 판이다, 라인전. 아야, 아야, 아파. 적당히 해.
끝내자.
나이스. EQ플로 이제 못 도망가게 딱 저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못 따는 거보다 확실하게 이렇게 한번 따는 게 나아요. 아, 와드 받고 집에 갑시다. 이거 조금 실수네요. 자, 첫 템은 속도의 장화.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핑화는 버리고 공속 하나 더 살게요. 핑화 쓸 일 없을 것 같아.
용 간다! <laughs>
바람을 따라 뒤를 조심해.
안 간다! <laughs> 또 간다! 일단 이 친구도 6레벨. 카직스가 이쪽이니까 저는 여기 붙어있고, 샤코 있는 거 보여줬으니 이제 안 쫄겠죠? 요 타이밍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미니언 좀 버릴 건 버리고 받아먹기만 합시다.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쉴드 빼고 싶어서 이러는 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 생각에 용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대포. 용은 주고 저는 경험치를 먹읍시다. 아, 못 끊었다. 사기야. 전복자 진짜 빨리 켜. 야, 한 대 맞아. 깨비. 어민 갑니다. 여기 어딘가 있거나 집을 갔거나 둘 중 하나거든? 피하면만 사왔네요. 그래도 싸울 생각 없다. 이거 가줄까요? 가줍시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가지 맙시다. 1게임인데 게임 수준 상당히 높은데?
오케이, 라인 박아주고 집 가도록 할게요. 광전사 신고, 그 다음에 뭐 돈 되는 대로 템 올려주시면 됩니다. 치명타 망토 사는 게 가장 좋아요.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샤코 상대 빡치게 하고 있고. 오, 위험한데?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선
벽타에 끊겼죠?
날뛰고 있습니다.
응? 좋아요. 타워 채굴까지 먹어주도록 합시다. 카직스 아마 이쪽에 있을 거야. 오, 미드로 왔네? Hi. 아비. Nice. <laughs> Nice, nice. 아, 나 어시가 없었네. 아쉽다. 집 갑시다. 여기서 민첩성의 망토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보시면 평범한 static 야스오 같이 보여요. 하지만 템을 틀어서 포카를 간다는 점. 600원 더 비싸요. 맞나?
죽는 건 쉽지.
맞지? 같은 멘트 또 해야지. 자, 이 친구 궁 있고 샤코가 봐줄 수 있죠? 와, 룰루당 너무 귀여워요. 죽여버리고 아, 귀여워요.
전장을
나이스. <laughs> 죽었네. 바로 터져버렸네. 떴고. 아, 까비. 아, 못 딸 것 같아. 여기가 있어, 얘가. 아쉬워. 이거 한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고 밀어주고. 왜 세 칸으로 보이지? 두 칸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샤코 죽었다.
아니 저기 잠깐만요.
말은 그럴싸하지.
나이스. 살았니? 살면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우리 용을 뺏기는구나 계속. 타이밍에 자꾸 안 좋게 죽어서 용이 뺏겨. 그런 거 조금 아쉽죠. 저는 상대 레드를 빼앗겠습니다. 탁 가도 되겠는데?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뭘로? 까비. 없어 임마. 오, 용 안 뺏겼네. 나이스다. 그리고 백업 봐줄게요. 일단 가곤 있음. 아, 이거 못 딸 것 같긴 한데. 나이스. 떴고요. 들어가야죠 이거는. 참을 수가 없어요. 따져! 나이스. 제압은 당해서 쌉손해인 것 같지만 기분은 좋아서 very good입니다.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 좋다. 273 클랜 조건요? 그냥 제 눈에 들면 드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프리시즌 재밌어요. 좋은 것 같아요. 게임 잘 만들었어요. 좋아, 이제 첫 템은 폭풍 갈퀴 가주시고 여기서 Q쿨이 1.6초입니다. 이게 만렙 찍으면 괜찮은데 공속이 좀 부족하거든요. 여기서 단검을 하나 가주시면은 1.33초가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300원 로스가 큰 거 아니냐, 이러면 static 가는 게 좋지 않냐 생각하는데 폭갈의 이제 슬로우 효과랑 공격력 55%, 아니 폭갈의 슬로우 효과랑 그리고 공격력 55를 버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템이거든요.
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심장에 있는
이렇게 해서라도 폭갈을 일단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 조합에 따라서 스테락을 먼저 가던지 인피를 먼저 가는 그런 빌드를 탈 거예요. 이번 판은 제가 잘 컸으니까 인피를 먼저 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어이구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얼씨구. 가자 가자.
타고 평, 폭갈 평, EQ 평, 회오리 맞았고 R. Nice, 좋아요. 일단 폭갈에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저렇게 점멸을 써도 못 도망가는 상황이 진짜 많이 나와요. 슬로우가 크거든요. 타워 깝시다. 굳이 맞을 필요는 없지. 어우, 나이스. 허샥 하고 죽여버리고. 타워는 못 깰 것 같긴 하다. 아, 이제 몇 회를 맞는 거야? 그만 맞아. 아, 제 걸 뺏으시려고요? 후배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회오리 까비. 앞비전? 하나? 안 들어오네? 아, 끝났네. 아쉽다. 아, 이번 영상 조금 짧았네요. 이 영상 말고 제가 앞에 찍은 영상이 있는데 조금 힘든 판이라서 원래 그거를 메인으로 쓰려다가 이거 메인으로 쓰고 뒤에, 아니, 이렇게 설명하지 말고 조금 힘든 판이었는데 뒤에 이어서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KD는 이렇고요. D는 요정도, 룬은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아, 그럼 이어지는 영상에서 봐요. 됐다.